아, 오늘 사냥하다가 야생님을 지웠어요. <laughs> 멋지죠? <laughs> 한번 가볼게요. 밀려났다. 다시 열심히 잡자. 아, 오랜만에 게임 영상을 찍어보네. 재미로 한번 찍어보는 거예요. 짧게. 제가 게임에 뭐 전혀 능력 같은 건 없고요. 그냥 일반 게임러인데, 겜리리인데 그냥 한번 해보는 거예요. 취미로 디아블로 했어서 옛날 방송했던 생각도 나고, 오, 금괴짝이다. 완전 신난다. 룰루리 랄라리. 자, <laughs> 요즘 이게 유행인 것 같던데. 여튼 룰루 한번 가볼게요. 한쪽 팔로 들고 찍는 것 치고는 꽤나 잘 찍히고 있죠? 안 흔들리고. 저도 잘 찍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 정도면. 네, 아, 멋진 나. <laughs> 사랑스러운 나. <laughs> 이렇게 해가지고, 네, 오늘은 여기까지 재밌게 사냥하는 쇼트 영상 올려보도록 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 모두 하시는 일들 다 잘 되시고, 예. 아, 고민 있는 거 모두 싹 다 사이다같이 해결되시기를 바랍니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슝슝.